예수님께서는 죄인 취급을 받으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때렸습니다. 이 장면을 보며 우리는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했는가입니다. 십자가는 가장 잔인하고 수치스러운 형벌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기 위해 그 길을 가셨습니다. 인간 안에 있는 이 죄, 약자를 괴롭히고 자기 욕심만 따라가는 그 본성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문제는 우리 모두가 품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원 이후에도 겉으로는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삶이 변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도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행사나 열심 이런 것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말과 성품, 태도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 로마 군인의 조롱에서 복수하지 않으셨습니다. 용서하셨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사람을 바꾸는 능력이고 더러운 본성, 또 죽음에서 건지는 능력이고 우리를 온유와 겸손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가는 능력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아, 내가 귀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웃도 귀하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화가 흘러나오는 것이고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 가신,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어떻게 달라졌나, 내 인격과 삶을 늘 돌아보시면서 멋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